제가 처음 이 현장 왔을 때 굉장히 신경 쓰는 현장이고 배리어 프리를 강조했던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면 조금 많이 보신 것 같죠? 근데 조금 뭐가 달라요. 제가 이 사담도 좀 해도 되나요?
네, 할 수 있어요.
제가 23년 11월에 정말 얼토당토하게 살짝 짚었는데 손목이 꺾여졌어요.
네.
그래서 제가 1년을 깁스하고 있고 아직도 지금 핀 삽입 중인데 그때 많이 느꼈어요. 아, 오른손 하나로도 이렇게 힘들구나. 그래서 원래도 이 아이들, 그 다음에 어르신들 굉장히 관심 많았는데 다쳐보니까 병원 가니까 맨날 다 아픈 사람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더 관심을 갖기도 했고, 그때 제가 오른손을 다쳐서 화장실 갈 때, 씻을 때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조금 더 신경 쓰다 보니 이렇게 안전바 같은 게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고요. 이 안전바를 알게 되면서 또 세턴바스 회장님 알게 되면서 이렇게 좋은 자재를 이렇게 공급받게 되었어요. 원래는 쇳덩어리 같은 차가운 그런 소재만 있었는데 얘는 한번 만져보시면 굉장히 인체와 가까운 ABS 도어 같은 재질로 만들었다고 하세요. 그래서 세턴바스 회장님 추천으로 이렇게 좋은 안전바도 설치하게 되었어요.
아, 이게 쇠가 아닌가요?
만져보실래요? 쇠가 아니고 제가 설명 듣기로는 ABS 도어 소재라고 합니다.
아, 근데
그래서 차갑지 않고 만졌을 때도 무게감도 굉장히 있고 이 사이즈도 90에 40, 80에 30 이렇게 다 규격으로 만들 수도 있고 제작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래서 열어볼까요?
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이게 지금 모양은 알겠는데 제가 90kg거든요. 몸무게가.
네.
제가 이걸 잡고 일어났을 때 안 떨어질까요?
얘가 잡고 일어났을 때 안 떨어질 만큼의 피스라고 하나요? 앙카를 박아놓고 지금 현재 베이스에 이 안전바를 설치하기 위한 보강 작업을 다 해놨습니다.
그렇죠. 보강 작업이 꽤 많이 됐을 것 같아요.
당연히요. 당연히 해야죠. 보강 작업은 저희가 사전에 지금 여기 독산 고객님은 11월부터 저희하고 미팅을 하셨고 계약도 진행하시면서 어디 할지 굉장히 디테일하게 저희랑 다 많이 인터뷰도 많이 하셨고 실질적으로 어디 사용하실지 직접 오셔서 같이 위치도 잡아보시고 하셨기 때문에 좀 오차 범위도 줄였으면서 그 자리에 보강도 정확하게 해놨습니다.
그럼 여기가 지금 이건 합판이죠.
네.
합판이 안쪽에 콘크리트에다가 지금 보강을 하신 건가요?
합판 보강도 했고요.
네.
뒤쪽에도 앙카도 깊게 박아놨죠.
아, 그렇구나. 그럼 제가 잡아도 걱정할 필요는 없겠네요.
그럼요. 그렇게 안전하지 않는 건 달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안전이 제일 우선이죠.
그럼 안쪽도 소개시켜 주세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배리어 프리를 구현하기 위해서 일반적인 여닫이 아닌 포켓 도어로 안방 욕실을 만들어 드렸어요. 세턴바스 회장님은 저한테 추천 주셨던 게 욕실과 이제는 방의 경계가 없어져야 된다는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하세요. 근데 사실 우리 지금 현재 여기가 2000년도 승인이라고 하지만 구현하기가 쉽지 않으세요. 뭐 건축법상도 그렇고 뗄 수 있는 벽과 그러니까 조적, 비내력벽, 내력벽 이런 것들인데 사실 그건 구현하기가 쉽지 않고, 그래서 세턴바스 회장님 만나 뵀을 때 회장님 그건 조금 어렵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는데, 네, 여기에서 가장 힘든 숙제는 뭐였냐면 보통 일반 고객님들은 슬리퍼 단차를 굉장히 원하세요. 근데 이 집은 슬리퍼 단차가 아니라 1mm, 2mm 굉장히 낮게끔 턱이 없는 게 포인트였습니다. 근데 어찌되었든 물이 넘어오는 물을 쓰는 공간과 내부 우리 방의 공간은 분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재료 분리대를 어쩔 수 없이 조금 넓게 설치는 했습니다. 그리고 1cm, 부스 안에 또 1cm 맞춘다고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저도 지금 감동했어요.
그리고 또 보셔서 아시겠지만 600각 타일이다 보니까 굽에 잡는 게 사실 조금 쉬운 건 아니었지만 조금 최선을 다해봤는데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샤워를 하셔야 된대요. 그래서 안전바, 그리고 젠다이 높이가 일반적이지 않은 높이.
그래서 낮군요.
네, 그래도 저는 조금 안전 좀 중요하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코너 선반은 없애려고 하는 추세예요. 그래서 젠다이를 쌓아드리는데 일반적인 건 젠다이가 위로 올라와야 되는데 고객님을 배려해서 사이즈 다 협의해서 750 맞추고요. 배수는 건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또 제약이 있더라고요. 사실 더 좋은 거 해드리고 싶었는데 이 수도의 위치, 앵글들이 안 맞아서 한번 바꿨습니다.
네. 네. 그럼 보니까 이쪽에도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다뤄놓으셨네요.
네. 네, 이제 아무래도 앉아서 하시다 보면 쓰기 편하게 해드려야죠.
네. 아, 그렇죠.
고객님을 위한 맞춤으로 해드리기 위해서 하나 더 달아드렸고요. 안전바 또 설치해드렸고, 여기 세면대 보시면은 특이하죠?
이게 되게 특이해요. 네.
인조 대리석입니다.
아,
정말 세턴바스 회장님이 굉장히 자랑하시고 저도 처음 보고 너무 반했던 제품인데요. 고객님들이 대리석 세면대 얘기 많이 하세요. 근데 고가라서 사실 하기 힘들었거든요.
네.
근데 고가긴 하더라고요.
아, 그런가요?
아, 많이 고가더라고요. 근데 만져보세요. 너무 좋아요. 근데 얘가 제가 잘 몰랐는데 이제 밑에 움직일 수 있는 건 박스가 있다고 합니다.
그쵸. 네.
근데 이제 사실 조금 보여서 안타깝긴 한데 배수홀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노출은 좀 됐지만 얘 자체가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면서도 고객님한테 맞춤형이라고 보시면 좋아요.
음,
세턴바스에는 움직일 수 있는 세면대도 있다.
아, 위아래 높낮이.
네, 높낮이.
아, 아, 그렇구나.
네, 되게 좋죠. 그래서 세턴바스 회장님이 약간 추구하시는 게 배리어 프리를 굉장히 추구하셔서 아마 저한테도 좀 좋은 기회 그리고 이렇게 좋은 걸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배리어 프리가 몸이 조금 불편하신 분들이나 이렇게 잡는 게 필요하신 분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만든 거잖아요.
네. 그쵸. 그것도 있고 노약자들 아니면 우리 아이들. 아이들을 키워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이들도 필요하고요. 또 이제 저희 어머니, 아버님 연세 좀 있으신 분들도 필요한 거. 꼭 몸이 불편해서가 아니라 배리어 프리는 사회적인 노약자라고 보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일반적인 이제 뭐 당연히 병원에서는 좀 많이 보시긴 하셨겠지만 병원보다는 소재가 조금 더 좋고
그러니까 병원에서는 이게 철제 스테인리스, 예, 차갑잖아요.
스테인레스. 네, 네. 그럼요.
근데 여기는 PVC 소재로 강화 플라스틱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게 신기해요.
얘는 일반적인 그냥 제가 안전바를 해드리려고 했더니 너무 좀 부실해 보여가지고 찾다 보니까 올렸다가 내렸다는 게 있더라고요.
어? 오, 움직이는구나. 네.
근데 사실 젠다이만 없었으면 완전히 올라가서 P자형이에요.
그렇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는 다리발도 있었는데 걔는 하기가 조금 힘들었나 봐요. 왜? 젠다이 높이와 이런 것들이 간섭받아서. 그래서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다리발이 있는 P타입도 있는데 얘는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렇게 일반적인 고정되어 있는 것보다는 조금 유동성이 있어서 쓰기는 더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세던바스 사장님이 이걸 협찬해 주셨나요?
그건 아니고요. 제가 샀습니다.
아, 네.
<laughs> 제가 저희 예전에도 어르신들 계시는 집들이나 뭐 이런 집들이 할 때는 사실 이 세턴바스 회장님도 몰랐고 이 제품을 몰라서 진짜 흔한 거 있잖아요. 스테인레스 아니면 정말 없어 보이는 약간. 근데 그 제품이 싸진 않더라고요 또. 근데 이왕이면 조금 더 예쁘고 따뜻하고 안전한 것들을 하려고 제가 좀 많이 찾아봤습니다.
제 생각에는요.
네.
이 영상이 시청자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세던바스 사장님 다음부터는 협찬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런가요? 그래도 세던바스 회장님한테 꼭 공유를 드려야 되겠습니다.
<laughs>
그럼.
네네.
이 방은 드레스룸이고요. 방 전체에 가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전체적으로 가구를 배치하면서 내부 구성은 고객님과 하나하나 협의를 해서 어떻게 사용하실지 라이프 사이클을 다 체크해서 내부 구성을 만들어 드렸고요. 코너 쪽에는 사실 뭐든 적재하기가 쉽지 않으세요. 근데 여기 고객님 특징이 본인은 이불들을 다 접어서 보관하신다. 코너도 괜찮다 라고 말씀 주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가 천장 높이들이 기울기가 굉장히 좋지 않으세요.
많이 안 맞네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는 마감재를 쓸 수밖에 없었어요.
아, 그 서라운딩 돌아갔는데도 물결이 치네요.
네. 네, 춤을 추죠. 그리고 맨 앞쪽은 외부 나갈 때도 한번 처음 말씀드린 영상에서처럼 거울은 있지만 옷 입고도 나의 자태를 한번 뽐내줘야죠. 그래서 거울 도어 만들었었어요.
이 붙박이장도 영림 건가요?
네, 영림입니다. 여기 서랍장도 영림. 또 영림은 조금 제가 자랑하자면 커스터마이징이 좀 많이 구현이 됩니다. 그래서 깊이, 너비 이런 것들 다. 도어는 손지문이 묻지 않는 영림만의 좀 자부하는 도어 소재고요. 이번에 새로 나왔다고 말씀드렸던 포그 그레이시라는 약간 베이지가 섞여 있는 그레이 색깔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그냥 단독으로 보면 화이트로 보이세요. 근데 정말 화이트 도어랑 딱 매칭했을 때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베이지 느낌의 그레이입니다. 여기 공간도 고객님이 발코니 하나는 있어야 되겠다 하셔서 발코니를 그대로 뒀는데요. 보이시나요? 타일의 높이. 일반적으로 발코니는 방보다 낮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어쩔 수 없이 분합창에 창호는 들어가지만 타일을 조금 더 많이 높게 시공해드렸어요.
아, 이것도 배리어 프리 때문에 하신 거죠?
네, 최대한 단차를 없애려고 만들어드렸죠. 발코니 이중 전용 창을 씁니다.
아, 그래서.
그래서 소음이 들리세요? 이 정도 차이 납니다.
많이 차이 나나요?
장난 아니죠. 이게 창을 어떤 창호를 쓰느냐에 따라서 단열, 방풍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네, 여기 처음에는 뭐 리폼을 하려고 하셨다가 내부 구성이나 여러 가지를 고려했을 때 붙박이장을 교체해야 되겠다라고 결정하셔가지고 조금 전에 봤던 곳은 층고가 만만치 않았어요. 그래서 마감재를 썼다면 이곳은 그나마 괜찮았기 때문에 속마감으로 처리했습니다.
아, 그러네요.
그 대신 도어를 닫았을 때는 마감재가 보이지 않는 서라운딩이 없는
음.
깔끔한 붙박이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외욕실은 똑같이 타일은 안방 욕실과 똑같은 타일을 부착을 했고요. 똑같이 간접 조명들 들어가 있고.
아, 여기는 그냥 일반적인 욕실이네요.
네, 11월부터 고객님이랑 많은 대화도 나누고 고객님의 라이프 사이클, 뭐 생활하시는 것들 많은 대화를 하고 정말 친구 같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11월, 12월, 1월, 2월, 3월, 4월 굉장히 많은 시간을 보내다가 이렇게 이제 마감을 너무 잘하고 끝낸다니까 살짝 눈물도 나고 조금 전에 이제 고객님하고 인사하면서 너무 아쉽다고 말씀드렸어요. 저희는 항상 고객님 니즈 그리고 라이프 사이클을 최선으로 맞춰드리고 최선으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씨엔비 디자인인데요. 다음 현장에서는 더 멋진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